세 글자 다 아, 맞네.
자, 한번 또 봅시다. 이번에는 방학 중에 요걸 안 했을 것 같아서 문장의 구조와 짜임을 좀 빨리 해볼게요. 빨리. 가끔은 뭐 이렇게 보여드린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이거 안 했었지. 문장 구조 짜임. 안 했죠. 이거 꼭 해두셔야죠. 구조와 짜임은 똑같은 거예요. 문장의 구조와 짜임. 우리가 단어를 공부할 때 어떻게 얘기했었느냐면 실질 형태소가 하나면 단일어, 실질 형태소 하나인 그 하나의 어근에 또 다른 어근이 붙거나 아니면 접사가 붙으면 그때부터는 복합어가 된다라고 얘기했죠. 문장도 마찬가지예요. 문장은 주어와 서술어, 주어와 서술어의 이 관계가 한 번만 이루어진다면 얘는 뭐가 되는 거냐면 아이고 혼문장이 되는 거고요. 주어와 서술어의 관계가 두 번 이상이면 얘는 뭐가 되는 거예요? 겹문장이 되는 거예요. 꼭 알아두십시오. 주어의 개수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주어와 서술어의 관계의 개수. 요 최소한 요 관계는 있어야 된다. 요 관계가 한 번뿐이면 혼문장, 두 개 이상, 두 번 이상 관계를 맺으면 겹문장이다. 혼문장 같은 경우는 그가 뭐 군인이다. 그가 선생님께 선물을 드리다. 자, 두 문장 볼게. 그래서 선생님이 항상 중요하게 여기는 게 그거야. 서술어 먼저 찾고 번호를 매기라는 거죠. 군인이다. 서술어 1이지. 누가 군인이야? 그가 군인이다. 주어 1이지. 숫자를 몇 가지 썼어? 1로 썼죠. 이게 숫자 매겨서 하는 거, 숫자 매겨서 훈련하는 거 많이 이렇게도 안 하신다. 나 요거 선생님이 아직도 생각나는데 주어 1, 서술어 1, 주어 2, 서술어 2 방법 내가 언제 했냐면 내가 고등학교 때 한 것도 아니고요. 대학교 1학년 1학기 시험이에요. 저도 대학생 시험 때 저거 분석하는 거예요. 주어 1, 서술어 1 이렇게 해서 내 기억에 주어 60, 뭐 서술어 60 뭐 이런 것까지 했던 기억이 나요. 문장이 말도 안 돼요. 근데 계속 분석하는 거야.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비문들을 막 묶어놓고 관계, 그러니까 그 목적은 얘들 하나의 문장에 주어와 서술어의 관계가 60회 이상 있기는 어렵거든. 근데 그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관계성을 따지는 것을 묶어서 서술하라는 거여서요. 그 시험지, 갱지, 앞뒤, 앞뒤 두 장, 그러니까 네 페이지를 분석해서 낸 적이 있었어요. 시험 때. 고등학교 때도 안 해봤던 거를. 그래, 그러면 그때 내가 공부했던 방법으로 학생들에게 설명하면 되겠구나라고 하는 거예요. 학교에서도 이렇게 숫자를 안 매겨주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연습을 잘해두면 무지하게 편해요. 나중에 암산하기도 편해요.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그럼 이러면 다른 거 필요 없고 1로 끝났죠. 그럼 얘 혼문장인 거야. 그 다음에 얘 볼까요? 드리다 서술어 1, 누가 드려? 그가, 주어 1, 무엇을? 선물을, 목적어, 선생님께, 부사어. 그럼 뭐해? 부사어와 목적어가 있으면 뭐해? 주어와 서술어의 관계 횟수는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얘 또한 혼문장인 거야. 그럼 겹문장은 어떤 거냐? 이런 게 숫자 2 이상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지. 자, 그러면 겹문장은 또 크게 어떻게 쪼개지냐? 이렇게 쪼개지겠죠? 이어진 문장과 안은 문장 또는 누가 안 왔으면 얘는 누군가를 안기겠죠. 안긴 문장으로 나뉘겠죠. 그치? 내가 이렇게 민주를 안았으면 나를 묻는다면 나는 아는 거고요. 민주를 묻는다면 얘는 안긴 상태가 되는 거겠지. 그래서 두 개를 동시에 이해해야 됩니다. 이어진 문장은 다시 어떻게 쪼개져요? 대등하게 이어졌느냐 아니면 종속적으로 이어졌느냐에 따라 나뉘죠. 대등한 것은 이런 거야. 맨날 드는 얘기죠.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 이런 문장이라든가 아니면 철수는 살았으나 영희는 죽었다.
뭐 이런 거 있겠죠. 그럼 볼까요? 길다 서술어 1. 뭐가 길지? 예술. 주어 1. 짧다 서술어 2. 뭐가 짧아? 인생. 주어 2. 여기서부터 잘 보세요. 1은 1끼리, 2는 2끼리야. 철저히. 1은 1끼리, 2는 2끼리. 그리고 뭘 중요시해야 되냐면 1과 2 사이에 어떤 어미가 있느냐, 어떠한 연결 어미를 찾느냐가 중요해. 고를 중심으로 좌우를 바꿔볼래? 예술은 길고 인생은 짧다 해도 상관없지. 고를 중심으로 저우를 쟀더니 평형을 이루고 있네. 그러면 얘는 대등한 거예요. 바꿔서 되면. 얘 볼까요? 죽었다. 서술어 1. 누가 죽어? 영희는 주어 1. 죽었는지 누가 죽었는지 이 문장에서 못 찾으면 그런 사람들하고는 공부하는 거 아니에요. 친구들 사귀면 안 돼. 살았으나 서술어 이번엔 2. 누가 살았어요? 철수죠. 주어 2죠. 1은 1끼리, 2는 2끼리고 여기에는 나, 으나 역접으로 돼 있죠. 영희는 죽었으나 철수는 살았다 해도 상관이 없지요. 역시 저울로 쟀을 때 좌우가 평형을 이룹니다. 그러니까 얘 또한 뭐가 되는 거야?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이죠. 대등하다. 이게 만약에 얘들아 이러한 문장이 시로 나왔으면 얘는 무슨 법이 되니? 아, 대구법이 되는 거야. 대구법 할 때 대가 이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종속적으로 이어진 것들은 볼게요. 이런 것들이 있겠죠. 비가 오면 땅이 젖는다. 비가 오니 땅이 젖는다. 비가 와서 땅이 젖는다. 이렇게 이 문장을 갖고 하는 게 더 편하겠다. 보십시오. 젖는다 서술어 1. 뭐가 젖어? 땅이 주어 1. 오면이 서술어 2. 왜 얘가 서술어인 줄 알지? 활용해서야. 활용해서 서술어인 거예요. 뭐가 와? 비가 온 거죠. 주어 2죠. 1은 1끼리, 2는 2끼리. 여기에 뭐가 있어? 면이 있습니다. 면. 면은 뭐야? 가정법이죠.
바꿔볼까? 땅이 젖으면 비가 온다. 이상하지? 종속적으로 이어진 거예요. 얘에 따라서 얘가 결정되는 거예요. 얘가 종속이 된 거예요. 여기에. 이해됐죠? 자, 그 다음에 또 젖는다 서술어 1, 뭐가 젖어? 땅이 주어 1, 오다 서술어 2, 비가가 주어 2, 1은 1끼리, 2는 2끼리. 여기는 니, 뭐뭐하니, 연결어미. 땅이 젖으니 비가 온다. 이게 뭐가 되는 거야? 비가 오니 땅이 젖는다. 이건 뭐예요? 시간 순서에 의한 거죠. 이거 다음에 얘가 된 거죠. 땅이 젖은 다음에 비가 온 건 아니죠. 얘는 조건이고요. 얘는 시간 순서예요. 그 다음에 얘는 젖는다 서술어 1, 뭐가 젖어? 땅이 주어 1, 와서 서술어 2, 뭐가 왔을까요? 비가 주어 2 이렇게 오는 거지. 그럼 또 역시 1은 1끼리, 2는 2끼리. 오, 아서, 아서 때문에 네가 뭐 해서 이런 거죠. 그러니까 얘는 뭐죠? 원인이나 이유가 되는 거죠. 땅이 젖어서 비가 온 건 아니잖아요. 그치? 그래서 얘네들 오른쪽에 있는 게 다 종속이에요. 뭐 때문에? 이런 조건과 이런 시간 순서와 이런 원인에 의해 딸려오는 종이 따라오는 거잖아요. 종. 괜찮아? 이렇게 이어진 문장은요. 1은 1끼리, 2는 2끼리가 안 겹쳐요. 근데 중요한 건 아는 문장 또는 안긴 문장인데 잘 보십시다. 39번 숙제를 좀 어렵게 푸셨다면 이걸 잘 보시면 돼요. 요거 괜찮아? 어차피 영상 보시면 되니까 요거 지워도 되겠죠? 아는 문장, 안긴 문장은 조금 쓸 게 더 있어서요. 요거 지울게요. 괜찮지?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 자, 좋습니다. 자, 이제 아는 문장, 안긴 문장을 볼게. 근데 몇 가지 규칙을 좀 잘 익혀두면 되게 쉽습니다. 아는 문장 또는 안긴 문장은 총 5가지가 있는데 그냥 제가 생각나는 대로 할게요. 명사절, 아는 문장이 있어요. 자, 명사절. 얘들아, 문장과 절의 공통점은 뭐야? 문장과 절의 공통점. 주어 서술어 관계가 있다는 거야. 근데 차이점은 뭐죠? 문장은 문장부호를 써야 되는데 절은 문장부호를 쓸 수가 없는 걸 얘기하는 거죠. 보시면 돼요. 명사절 땡땡. 경찰은 그가 범인임을 직감했다. 이런 게 있어요. 자, 볼게. 보시죠. 직감했다. 서술어 1. 누가 직감했지? 같이 대답해 볼까요? 누가 직감했어? 경찰이겠죠. 얘는 주어 1이죠. 이렇게 생겼어. 그 다음에 서술어가 또 있나? 범인이잖아요. 범인이잖아요. 그치? 그럼 얘는 뭐야? 활용했으니까 서술어 2죠. 누가 범인이지? 그가 범인이잖아요. 주어 2. 얘는 변하지 않아요. 1은 1끼리, 2는 2끼리 묶는 거야. 근데 1이 좀 크니까 이렇게 묶을게요. 그리고 2는 2끼리 이렇게 묶을게요. 이렇게. 그러면 경찰은 요 자리에 죽음이란 말을 넣어볼까? 예를 들어서 경찰은 죽음을 직감했다. 그럼 죽음은 품사가 뭐야? 명사죠. 명사가 올 자리에 주어와 서술어의 관계가 생겼지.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이 절은 명사 역할을 하는 절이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얘가 뭐가 되는 거야? 명사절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안았고 뭐가 안겼냐면 1이 작은 숫자가 작은 것이 큰 것을 아는 거예요. 주어 1, 서술어 1이 2를 아는 거라고. 1이 2를 아는 거라고요. 다 계속 작은 게 작은 숫자가 큰 거를 안게 되는 걸 거야. 하나 빼고요. 서술절 빼고. 그 다음에 명사절 말고 그 다음에 관형절을 설명하죠. 관형절은 뭐가 있느냐면 모양이 다채로운 집들이 늘어섰다. 자, 이것도 볼게요. 늘어섰다. 서술어 1이죠. 뭐가 늘어섰을까? 모양이 늘어섰나? 집들이죠. 주어 1이죠. 다채롭다라는 서술어가 또 있죠. 뭐가 다채로울까요? 모양이 주어 2죠. 자, 역시 마찬가지야. 1은 1끼리, 2는 2끼리. 1은 1끼리, 2는 2끼리. 자, 여기에서 선생님 이거 이어진 문장 아니에요? 라고 질문할 수도 있죠. 근데 이어진 것은 연결어미에 의해서 이어져야 되잖아. 근데 다채롭은이잖아. 그치? 얘가 연결어미가 아니라 관형사형 어미죠. 그래서 얘가 어떻게 된 거냐면 모양이 다채로우니 뭘 꾸며줘? 집이라는 뭘 꾸며주죠? 명사를 꾸며줬죠. 이 말 대신에 뭘 올 수 있어? 새 집들이 늘어섰다 해도 되잖아. 여기서 새가 관형사이자 관형어잖아요. 이 관형사 역할을 하는 자리에 절이 와 있죠. 그래서 얘는 관형사의 역할을 하는 절이니까 얘가 관형절이 되는 거죠. 옆에 있지만 그래도 뭐가 뭐를 아나? 1이 2를 안았어요. 1이 2를 아는 거야. 얘가 얘를 아는 거라고요. 얘가 뭐이기 때문에? 메인이기 때문에. 이해됐죠? 괜찮지? 세 번째는 부사절입니다. 부사절 같은 경우는 이런 게 있죠. 그가 겁도 없이 부모님께 대들었다.
분석해 볼까요? 대들었잖아요. 서술어 1이죠. 누가 대들었어? 그가. 주어 1이죠. 또 없다라는 게 있잖아요. 서술어 2죠. 뭐가 없어? 겁이 없죠. 이거 분석할 때는 이런 부사 같은 거는 분석돼도 필요 없습니다. 주어 서술어를 중심으로 1은 1끼리, 2는 2끼리 묶을 거니까. 그러면 얘는 1은 1끼리, 2는 2끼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요게 무슨 역할을 해? 부사의 역할을 하는 절 아닌가요? 얘가 대들다라는 뭘 꾸며줬어? 동사를 꾸며줬지. 요거 잠깐 멈추고 볼래? 이 부사절은 졸라 독특해요. 겁도 부사의 위치가 가장 자연, 그러니까 되게 가장 프리해요. 부사의 위치가. 자, 겁도 없이가 이렇게 있으면 대들었다를 꾸며주지. 자, 이거 시험 문제 많이 나왔던 거 하나 알려줄게요. 겁도 없이가 만약에 앞으로 나왔다. 그러니까 이 말을 좀 바꿔볼게. 겁도 없이 그가 부모님께 대들었다. 이렇게 하잖아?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서술어 1, 주어 1, 얘는 부사고요. 얘 서술어 2, 주어 2죠? 그럼 이렇게 묶이겠지, 그치? 부사나 부사어가 문장 맨 앞에 있으면 뭘 꾸며줘? 문장 전체를 꾸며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잖아요? 그러면 초유의 사태가 문장의 문장을 꾸며주는 유일한 문장이에요, 이게. 절이 하나의 문장 구조를 띈 절이 절을 꾸며준 거예요. 그래서 과거에 모의고사 이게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아이들이 아, 이 문제 또 나왔어라고 할 정도로 되게 흔한 문제거든. 여러분들은 처음 보겠지만. 그래서 이런 예문을 주고 문장이 문장을 꾸며주는 구조이군. 그럼 이게 그 말인지를 알아야 돼요. 이해됐습니까? 꼭 알아두십시오. 꼭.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인용절 할게요. 인용절. 인용절은 두 개예요. 직접 인용과 간접 인용이 있는데 이거 쉽죠 뭐. 그는 나는 자유다 라고 외쳤다. 그는 그가 자유라고 외쳤다. 똑같은 말인 것 같지만 이거에 따라 다르죠. 얘는 따옴표가 있느냐랑 여기서는 직접 인용했기 때문에 나지만 여기서는 그는 그라고 대명사를 교체해 준 거와 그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면 보도록 하시죠. 자, 봐봐. 이거 설명할 게 좀 있어. 외쳤다가 서술어 1이지. 누가 외쳤죠? 그가 외쳤죠. 주어 1이죠. 자유다 서술어 2죠. 나는 주어 2죠. 얘는 지가 묶였지. 따옴표에 의해서. 그리고 이 라고는 뭐라고 하냐면 얘는 보조사예요. 그래서 얘는 직접 인용이에요. 근데 요거 칠판 잠깐 볼래? 이거 무슨 절, 지금 우리 무슨 절 배우는 거지? 인용절 배우는 거지. 인용절이 어떤 역할도 한 줄 아니? 부사절 역할도 해요. 그는 이렇게 외쳤다라고 외치다라는 동사를 꾸며주기도 해. 그래서 인용절 갖다가 부사절 역할을 한다 해도 되는 거야. 다만 그게 인용되었다라는 것일 뿐이죠. 이것도 꼭 알아두십시오. 그 다음에 밑에 거 외쳤다 서술어 1, 누가 그는 주어 1, 자유라 서술어 2, 그가 주어 2. 자, 1은 1끼리, 2는 2끼리. 여기선 고입니다. 라고가 아니라 고야. 직접은 라고, 간접은 고야. 여기 라는 어미예요. 어미. 자유라. 어미. 자, 그러면 얘도 똑같은 거죠, 뭐. 얘도 역시 부사절 역할하는 인용절이다. 다만 직접이냐 간접이냐야. 우리 인용 표현은 1학년 때 배워서 알고 있을 거야. 그치? 자, 마지막 서술절을 하나 볼게요. 서술절은 여기다 쓸게. 서술절은 일단 중요한 게 잘 못 찾는다, 학생들이. 그래서 서술절을 찾기 위해서 오히려 문장 구조를 잘 이해하셔야 되는데, 그녀가 뭐 보조개가 깊다. 그럼 얘도 분석해 봐야죠. 깊다, 서술어 1. 뭐가 깊어? 보조개가 깊은 거예요. 주어 1. 그럼 그녀가라는 주어 2에 따른 서술어 2는 얘가 서술어 2인 거야. 그래서 안 찾아지죠. 나머지는 주어 1, 서술어 1, 주어 2, 서술어 2가 있는데 얘는 서술절은 기본적으로 뭐야? 하나가 비게 돼 있어서 잘 못 찾아요. 그래서 얘가 서술어 2라고요. 비교해야 될 게 뭐가 있느냐면, 그러니까 그리고 얘네들은 다 모두 1이 2를 아는 거거든요. 여긴 쭉. 근데 얘는 반대로 2가 1을 아는 거예요. 거꾸로. 그럼 이거 봐봐. 잠깐만 이거 보실래요? 얘는 어떻게 알았냐면, 잘 봐. 좀 이상하지만 잘 들어두세요. 그녀가 보조개가 깊다가 보조개가 깊다를 아는 거예요. 2가 1을 아는 거기 때문에 그녀가 보조개가 깊다가 보조개가 깊다를 아는 거라고요. 나머지는 작은 숫자가 큰 숫자를 알았는데 얘는 큰 숫자가 작은 숫자를 아는 거란 얘기야. 꼭 알아두세요. 진짜 유치한, 개 유치한 게 <coughs> 모의고사는 오히려 뭐가 뭐를 안았다, 뭐가 뭐를 안겼다는 거는 잘 구분은 안 하는데 학교 시험에서는 변별을 줘야 하기 때문에 안긴 거랑 아는 거랑 순서를 바꿔서 문제를 내세요. 학교에서는. 학교 문제 특 이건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어요. 아는 것과 안긴 거를 뒤바꿔놔요. 그럼 그게 적절하지 않은 거죠. 그래서 선생님이 서술절은 따로 쓴 거예요. 명사절, 관형절, 부사절, 인용절은요. 작은 게 큰 걸 안는데 서술절만 큰 게 작은 걸 안는다라는 거야. 비교를 하나 더 해볼까요? 만약에 그녀의 보조개가 깊다라고 하잖아? 그럼 어떤 일이 생기느냐? 깊다가 서술어 1. 뭐가 깊어? 보조개가가 주어 1이죠. 그녀의는 뭐야? 관형어야. 그 얘는 뭐가 되는 거예요? 얘는 혼문장인 거예요. 얘랑 얘랑 의미가 똑같아 보이긴 하죠. 근데 문장 구조로서는 달라요. 얘 혼문장이야. 얘는 겹문장이야. 겹문장 중에서도 서술절을 아는 문장이 된다, 이런 내용이에요. 괜찮지? 괜찮죠? 여러분들은 답을 모르시죠? 숙제해 오신 거.
39번에 몇 번일까? 몇 번 같아요? 39번에?